자, 이 게임은 저도 이제 처음 하는 게임이고요. 많은 분들이, 많은 BJ들이 했다고는 하나, 잘 모르겠네요. 자, 그리고, 영화로도 제작이 되고 있다고. 돌개님 스티커 한 개 서포터 감사합니다. 영화로도 제작이 되고 있다고 하니. 네. 네. 참 해볼 만한 게임인 것 같습니다. 시작합니다. 돌개님 스티커 3개 선물 감사합니다. 왜 이래? 멈춘 거야? 뭐야? 왜 이래? 아, 정말 이 게임은 이렇게 해서 유저들을 공포에 떨게 하는 그런 게임인가요? 로딩이 끝나지 않아. <laughs> 네, 게임이 미친 것 같고요. 예, 다시 실행합니다. 네, 게임이 미쳤고요. 네, 다시 시작합니다. 바로 시작합니다. 아, 왜래? 왜 이러지? 잠깐만. 뭐 문제지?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다시 풀어 압축. 잠깐만. 뭐지? 다시 갑니다. 네, 갑니다. 갑니다. 자, 바로. 야, 어제 됐었는데? 야, 어제 됐었, 어제 됐, 야, 어제 됐었는데 왜 안 됐던 거지? 5분만 기다리라고? 야, 어제는 바로 됐어. 아, 관리자 권한으로. 알았어.
어? 게임이 응답하지 않는데. 자, 관리자 권한으로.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. 그렇지. 나는 관리자니까. 다시. 과연. 아. 여러분, 이 로딩 실화인가요? 야, 어제 됐었는데 왜 이래? 뭐지? 이거 뭐 셋업을 만져야 되나? 셋업을? 근데 또 만지는 건 또 잘 만지는데, 예, 도저히 뭘 만져야 될지 모르겠네요. 뭐 셋업인 것 같고요. 뭐 이런 거 필요 없는데? 뭐지? 아, 뭐, 다시. 로딩 한번 했다가, 왜, 아, 뭐야? 뭐지 도대체? 지금 이 시간에도 녹화, 시청자는 들어오고 있고, 녹화는 계속되고 있는데, 왜 안 되는 거지? 제프 더 킬러 왜? 아니, 어저께 됐었는데 말이죠. 그렇죠, 여러분들? 어제 됐었어요, 어제. 예? 어제 됐었는데 왜 안 되는 거지?
깜짝이야. 어! 아니! 설마! 저 내가 잘못 본 거 아니지? 내가 지금 잘못 본 거 아니지? 일로 와! 일로 와! 어서 와! 일로 와! 어서 와! 어서 와! 이리 와! 이리 와! 빨리 와, 빨리. 아, 뭐야? 아르미스터님 한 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왜 로딩이 안 되는 거야? 왜 이래? 아, 뭐지? 아까 왜 움직였지, 아까? 어? 아까 왜 움직였던 거지? 어? 아까 왜 움직였던 거지? 야, 어저께 됐다고! 이거. 나 진짜 돌아버리겠네. 이거 치워버려. 자, 휴지통을 비워, 아, 야동을 봐서, 아, 미안해요. 휴지통 비우고요. 야, 휴지통 뭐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? 이것도 치워버려. 다시 한번 아니, 어제 실행이 됐었는데 왜 오늘 안 되는 거냐고. 어? 저 관리자의 권한으로 진행. 얍. 기다려보라고요? 어? 어? 나 수가 완전 깜짝 놀랐어, 지금. 기다려, 기다려? 기다려, 기다려?
왜 이러지? 왜, 이게 지금 내 근성을 시험하는 건가? 왜 여기서 안 되는 거냐고. 어? 로딩하는데 지금 300명 들어왔다고 지금. 어? 야, 지금 로딩하는데, 로딩만 보고 있는데 300명 들어왔어. 야, 왜 종료도 안 돼? 야, 로딩하는데 300명 들어왔어 지금. 큰일 났다. 아, 새로 받으라고? 새로 받으라고? 기다려봐. 알았어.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아, 이게 아니구나. 아, 어디 갔지? 기다려봐. 이거 무슨 종료, 종료, 종료. 저 얼굴 완전 더럽게 생겼어요, 여러분들. 제 얼굴, 아, 미안해요. 저장. 깜짝이야. 나 야동 나온 줄 알고 깜짝 놀랐네. 난 진짜. 빨리 닫아버려. 나 진짜 야동 나온 줄 깜짝 놀랐다, 지금. 아우, 나 진짜. 아우. 어우, 놀래. 야, 이거 아무것도 파일이 안 들어있잖아, 멍청아. 이거 실행이 안 되잖아, 이거는. 야, 이거 실행이 런. 실행할 수 있는 파일 또는 잠깐만, 이걸로 그러면 저기다 복사해서 붙여넣어. 아, 나 저 멍청이. 런. 안 되잖아, 이 멍청아.
어? 어? 아니! 야, 스페이스를 누르고 있었더니 그냥 넘어간다? 잠깐만, 스페이스를 누르고 있었더니 그냥 넘어가. 다시 한번 해보면 안 될까요, 여러분들? 나 다시 한 번만 해볼게. 스페이스를 누르고 있으니까 넘어가. 한 번만 더 해보면 안 될까? 어? 아, 세이브, 알았어, 세이브, 세이브. 자, 세이브 했어요. 오, 깜짝이야. 오, 깜짝이야. 나, 씨. 얼굴, 씨. 씨. 거울 보는 거가 더 무서워요, 여러분들. 스페이스를 누르고 있어. 어? 여봐, 누르고 있으니까 되네. 자, 지금 혹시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이 게임이 잘 안 되시는, 실행이 안 되신다고 하시는 분들은 로딩 중에 스페이스바를 누르시면 실행이 됩니다. 깜빡거리는 거는요, 원래 이 게임이 깜빡거리는 것 같습니다. 시작합니다. 뭐야, 이거 팔이야? 여러분들, press enter use. Press enter. 아무것도 없, 어? 열쇠 먹었다. 아, 이제! 위에 특수문자 나왔어. 잠깐만, 위에, 저거 특수문자 어떻게 없애는 거지? 깜짝 놀랐다. Press A 키. 아, 이제!
야, 또 나오는 거 아니냐, 또? 또 나오는 거 아니야? 아, 이제 안 나와도 안 놀랜다. 어? 어? 스위치? 아니, 아, 스위치 아니네. 나 나와도 안 놀랜다. 이거 뭐, 어, 총! 총! 총 먹었어요, 여러분들. 나 이제 나와도 안 놀랜다, 이제. 나오면 총을 쏠 거다, 너. 어? 어이씨. 열쇠가 없나봐. 아, 이제 적응됐어요, 여러분들. 어? 아! 야, 총알, 야, 문 안 열려. 아. 야, 이거 상자 쏴야 되는 거 아니야? 어? 모동님, 10개 감사합니다. 쪼그래. 어? 뭐지? 방금 뭐가 소리 났어. 뭐 챙챙 막 소리 났어. 어, 열렸다. 이제는 솔직히 좀 많이 적응됐어요, 진짜. 너무 많이 놀랬어. 이제 솔직히 안 놀랄 때 됐죠, 딱 봐도.
뭐, 먹는 거, 아날로그 초콜릿 5개 고마워요. 아, 놀란 거 아니라니까 당황한 거예요, 여러분들. 뭐지? 뭐야, 문 닫혔어. 아이! 야, 나 지금 눈 감았다, 지금. 야, 나 지금. 씨. 나 지금 눈 감았다, 씨. 아이, 씨. 나 지금 눈 감았다. 아이씨, 깜짝이야. 어, 열렸다. 또 앉은 데다 나오는 거 아니야? 야, 앉는 키가 뭐야? 아! 아, 총알 다 썼다. 아. 야, 앉는 키가 없어. 컨트롤 안 돼. 응? 어, 뭐지? 어떻게 앉았어? 아, 이게 앉는 키가 이거네. 어이씨. 야. 정말 임팩트 최강 게임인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예, 임팩트 최강. 네.